안녕하십니까. JJIny Honey 찐입니다. 현재 시간 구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경 능이가 많이 났다는 소문을 듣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관계로 거의 뭐 이삭줍기 수준으로 혹시 능이 선수님들이 놓친 능이가 있나 싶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아, 토질은 보시다시피 마사토와 부엽토 적당하게 어우러졌습니다. 계곡이 있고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노루궁뎅이가 붙어 있습니다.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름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다른 요리는 해보니까 좀 물컹한 맛이 있어서 식감이 별로고요. 참기름장에 찍어 먹었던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사이즈는 좀 작지만 탐스럽게 달려있네요. 아, 나는 능이다! 아, 산행 두 시간 만에 하산하다가 능이를 만났습니다. 아, 저기도 능이 있고요. 예. 어, 옆에 또 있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야. 저는 계곡하고 운빨이 맞나 봅니다. 바로 옆에 계곡이 있고요. 계곡에서 한 십 미터 떨어졌습니다. 야, 정말 참한 능이네요. 마사토와 마사토와 부엽토와 절묘하게 어우러진 능선에서는, 야, 능선에서는 거리가 조금 됩니다.
능이. 야, 이거, 이거는 좀 약간 마르긴 했는데 대박입니다. 대박. 제 손바닥보다 큽니다. 예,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천신만고 끝에 한 달을 갖다가 찾아 헤맸는데 드디어 보이네요. 아, 능이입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내일은 저기 강원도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감사합니다. 아, 바로 옆에서, 바로 옆에서 능이를 하나, 꼬맹이, 꼬맹이 하나 더 찾았습니다. 눈을 씻고 찾아보니까는 보이네요. 야, 이거 살려줘야 되나요? 야, 너무 작은데. 야, 너무 작습니다. 이거 살려야 될지 죽어야 될지. 제 거 안 되는데 놔두면 망설여지네요. 그래도 지금까지 공들인 게 아까워서 낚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능이 성공했습니다. 예, 정말 탐스럽습니다. 상태 기가 막히고요. 예, 돌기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능이버섯 이삭줍기 성공했습니다. 한 달 능이 찾아 한 달 헤맨 끝에 능이버섯 이만큼 획득했네요. 예, 대박입니다. 이거 한 십 킬로그램 안 되겠습니까? 이거 오백 그램도 안 되겠습니다. 능이버섯. 예, 정말 정말 이쁜 능이버섯입니다. 예, 쭈루루. 예, 감사합니다. 능이버섯.